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손톱 조금과 빠진 그 머리카락 한 올이 있다면 꼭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해주시면 돈복 터지는데 또 아주 그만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자른 손톱 조금과 머리카락 한 올이 또 어떻게 돈복을 크게 불러들이는 그런 풍수 물건이 될 수 있는지 이 내용 간단히 살펴볼 텐데요. 또 일부러 머리카락을 뽑진 마시고요. 우연히 빠진 머리카락 한 올 손에 잡힐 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티슈에 여러분들께서 빠진 머리카락 한 올 또 준비해 주시고요. 그 위에 손톱을 조금 올려주시면 되는데요. 이때 오행부여의 의미까지 또 최대한 살리기 위해서 위쪽에는 머리카락을 두시고요. 머리카락 아래쪽에 손톱을 두시면 특히 좋습니다. 이렇게 준비된 걸 여러분들께서 주무실 때 창가에 두고 주무시면 됩니다. 이때 창가 가운데 달빛이 제일 잘 드는 그런 창이 있다면 그런 창가가 또 제일 좋고요. 보통의 경우는 또 이렇게 해당이 될 겁니다. 그런데 창가 이외로 창가보다 아주 달빛이 기가 막히게 또 잘 들어오는 그런 곳이 있다면 그때는 꼭 창가가 아니어도 그곳에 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셔서요. 이걸 두 번 접어서 버려주셔야 합니다. 신체 일부가 이렇게 달빛에 노출이 되면 부를 돈복을 크게 불러들인다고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준비한 빠진 머리카락 한 올, 또 손톱 조금은 바로 여러분들 신체 일부의 상징인 것이죠. 우리가 잠잘 시간에 잠 안 자고 달빛 아래 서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몸의 작은 상징, 조각들을 사용을 해서 돈복을 크게 불러들이는 그런 풍수 시도를 하는 거죠. 그때 그런 상징 조각들이 우리 몸을 대신하는 거죠. 달빛은 돈복을 충전시켜주는 에너지의 근원입니다. 이렇게 빠진 머리카락 한 올 또 손톱을 달빛에 노출시켜줌으로써 그때 달의 에너지라고 하는 화폐 에너지의 긍정적인 흡수를 몰고 오게 됩니다. 부운이 크게 증가한다고 해서 또 이렇게 많이 하는 그런 문화권도 있을 정도니까요. 우리가 또 이런 걸 우리 것으로 또 체득시킬 필요는 충분합니다. 이렇게 머리카락과 또 손톱을 달빛에 노출시키게 되면 액운도 없애주고 부정이 될 일들, 또 손해볼 일들을 또 없애준다고 합니다. 또 행운은 또 가득 불러오는 그런 풍수 효과가 생기게 되고요. 특히 돈복의 불러들임에 좋은 이유가 있는데요. 이 달빛은 영적인 연결성의 강화라고 하는 그런 특별한 힘이 있는 대상이기도 합니다. 사람이 내면의 어떤 추구하는 간절한 어떤 발원 또 원력들이 있다면 이때 달의 에너지와의 긴밀한 또 연결 속에서 달로부터 또 돈복 에너지라고 하는 힘을 우리가 또 유리하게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